넘어가겠습니다. 삼백십육 페이지 우문 한 부분.
우문 혹 유 고 과 어, 고상이 빈궁무탁자 얻음.
어디 어디요?
아, 삼백십육 번, 십육 페이지요.
가 제가 부와 왈 지 시 후세에 하한 아사 고로 유시설이라. 연이나 아사 사는 극소하고 실절사는 극대하니라. 집회 아사 극소는 위인 수불살이요 욕구 수절이 유심어 구생야라. 실절 극대는 위실 신 제가하면 중신 수계하여 무의자립어 천지지간이니 수생이나 하익제리요.
끝.
끝.
네.
우문 또 물었습니다. 혹, 그 다음 유고상, 유가죠? 어떤, 혹 어떤 외로운 과부가, 고상 외로운 과부가 빈궁, 가난하다, 빈 가난하다 궁자, 아주 가난한 게 빈궁, 빈궁하여, 빈궁하고 어떤 궁하여. 그 다음에 무 없다, 특수형용사니까 뒤에 게 주어겠네요. 그죠? 이게 탁자가
부탁, 부탁,
탁자, 의탁할 자, 이게 주어겠네. 그죠? 의탁할 자가 없다.
네.
의탁할 자가 없으면 하고 적 생략되었어요. 그 다음에 가, 이거는 뭐뭐 해도 된다. 제가 두 제자예요. 두 번 가 시집 가는 거 제가. 다른 말로 우리 개가라 그랬죠. 그죠? 개가.
네.
그 다음에 이부자 있죠? 이부자.
네.
종결사입니다. 종결사. 의문종결사입니다. 의문종결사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의문문이에요. 어, 어떤 외로운 과부가 빈궁하고 어떡할 곳이 없으면 제가 해도 됩니까?
왈, 그러니까 왈 말했어요. 이천 선생님 말한 거예요. 단지지, 다만지, 시, 이것, 이것. 시는 이것이에요. 그다음 후세, 후세에 해가지고 체언이에요. 후세에. 그 다음에는 마음심에다가 백자 붙은 거 뭐라고요? 파. 두렵다, 근심하다, 걱정하다. 그 다음에 한, 춥다, 추위. 그 다음에 아, 굶다, 배고프다, 굶주림. 그 다음에 사, 음, 음. 그 다음에 유, 있다. 특수동사니까 시설, 이 말, 이런 말, 시설, 이 말, 실자. 이런 말이 있다. 이게 주어죠, 그죠? 이런 말이 있다. 그럼 해석해보면 되겠지, 그죠? 자, 말씀하셨다. 다만, 단지 이것은 후세의 추위와, 추위와 굶주림으로 죽는다. 굶주림 때문에 죽는다. 뭐, 이가 생략돼서 볼 수 있고요. 근데 또 춥고 배고파서 죽는다. 뒤에 이가 생략되는 걸 볼 수 있고요. 죽는 것이 두렵다, 근심하다, 걱정하다, 염려됨으로, 그거는 뭐뭐로 하는 접속사. 그러므로 이런 시설, 이런 말이 있다. 이게 주어지요. 이런 말이 있는 것이다. 연, 이때 연은 그러나요. 그러나. 앞에 연은 그렇다 하는 것이고 대답을 줘요.
네.
요 연은 그러나, 아, 굶어서 죽는 거, 아, 이사. 그 다음 아, 이, 사지사. 이, 이, 이제 관형사 지, 이 다 생략됐어요.
네.
굶어서 죽는 일이에요.
네.
굶어서 죽는 일은 극, 극히 아주 작다. 작은 일이다. 작다 혹은 작은 일 하면 생각하면 되고. 실, 일타, 절개, 절자, 그 다음에 사. 이것도 실질지사지야. 절개를 일 년 일. 일은 극대. 아주 크다. 큰 것이다. 큰 일이다.
자, 집회 보겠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위에 집회 아사 극수, 아사 굴, 어, 굶어 죽는 것은 극수, 아주 적은 일 하는 거. 요거는 위, 이 뭘 말하느냐, 위 말한다. 어, 인, 수, 그 다음에 불사. 요거는 사람, 누구 숫자잖아요, 그죠?
네.
사람은 누구인들, 누구인들 불사 죽지 않겠는가? 죽지 않겠는가? 의문문이에요. 누구, 누구, 누가. 자, 욕. 뭐뭐 하고자 하다, 구, 구하다, 찾다, 욕구. 그 다음 수절 지키다, 절개를 지키다, 수절. 음, 수절 지키는 것을 구하려고 하는 것, 구하고자 하는 것. 여기에는 뭐, 뭐, 에는 한 어가 생략됐어요. 수절, 절개를 지키고자 하는 거죠. 절개를, 절개 지키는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에는 유, 있다, 주어가 뒤로 있겠네요. 심, 이때 심은 중하다. 중하다. 그 다음에 어, 생, 어는 어, 비교, 뭐뭐보다, 생보다, 생보다 중한 것이 있다. 그 다음에 종결살이 자. 자, 절개 지키는 거, 절개 지키고 사는 것에는 이게 사는 것보다도 더 중한 것이 있다. 유는 특수동사니까 이게 주어죠. 그죠? 명생으로 해야 되지. 주어 정한 것이 있다. 이렇게 주어. 주어는. 야는 서술인 명사. 그 다음에 위에 보면 실절극도 있어. 실일타. 절, 절개를 잇는 것은 극, 극히 아주 큰 일이다. 극대 일이 있죠. 그죠? 큰 일. 실제. 이건 무슨 말이냐? 실제 그때 위에 말한다. 뒤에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. 뒤에 것을 말한다. 했어요. 실신. 실신. 사람 쓰러지는 게 아니고, <laughs> 이거 절개를 잃다 뜻이에요. 실신. 절개를 잃다.
네.
요, 요 실신에서, 아, 실질적 저거. 실절하고 같은 말이에요. 절개를 잃다.
그 다음에 이 절개를 잃고, 연, 그 다음에 제가 두 제자, 두 번 제자, 시집갈 가자, 두 제가, 두 번 제가 하면 적 생략되어 있어요. 제가 하면 중심, 가운데 마음, 요거는 어중심 가지고 마음속으로, 천부사예요. 개그예요. 따지면 마음속으로. 그 다음에 수, 부끄러워하다, 부끄럽다. 마음속으로 부끄럽고 또 괴, 부끄러워 수, 부끄러울 괴자, 수괴. 마음속으로 부끄러워하여 이 접속사 생략되어 있고 하여 무이, 무이 이거 두 개 붙여가지고 뭐뭐 할 수 없다. 불가하고 같습니다. 불가, 뭐뭐 할 수 없다. 자립, 스스로 서다. 스스로 자자 설립자. 스스로 설 수 없다. 어, 천지지간, 하늘과 땅 사이에서 어느 뭐뭐에서, 하늘과 땅 사이에서 스스로 설 수 없다. 절개를 잃고, 절개를 잃고 제가 하면은 마음속으로 부끄러워서 하늘과 땅 사이에서 스스로 설 수 없다. 말도 안 되는 소리 있어요.
수생님이
응?
아, 아직 다 안 끝났어요?
남아있어요. 아씨, 너무 길어. 또, 또 있어요?
네, 수생이네.
아씨.
수생이나.
그래서, <laughs> 자, 비록 수, 비록 수, 비록 뭐뭐 하더라도 이러니, 비록 생, 살다, 비록 산다 한들, 비록 뭐뭐 한다 한들, 하, 하이, 무슨 이익이, 무슨 유익함이, 요 앞에 이술주자 생략돼 있어요. 이술주자. 여기 주어지고 있죠. 비록 살아있다 한들 무슨, 무슨 이익, 무슨 하는 형용사제 의문형용사 의문문이겠죠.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? 이러죠. 제 하는 건 뭐 이건 반응문이죠. 그죠? 반응문. 그래서 요 끝에 종결사 의문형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냥 썼네. 제 쓰고 싶어서 그죠? 안 써도 됩니다.
네, 네,
되게 잘났네. 말도 안 되는 소리 쓰거나 이런 말도 귀찮고. 비록 살아 한, 살아있다 한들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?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이런 게 있었나? 아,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. 괜히 열받네.
네.
네.
그, 이, 이, 저,